안녕하세요. 고양이 심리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계절이 바뀔 때마다 고양이가 보여주는 묘한 예민함과 불안정한 행동 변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봄이 되면 창가에 앉아있던 고양이가 평소보다 자주 울고 집안 구석을 끊임없이 돌아다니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여름에는 창밖 소리에 과도하게 반응하거나 갑자기 숨는 행동을 보이고, 가을에는 사냥 본능이 강해져 장난감을 물고 뜯는 시간이 늘어나며 겨울에는 낯선 손길을 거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겉보기에 단순한 기분 변화 같지만 그 이면에는 환경적, 생리적 요인이 숨어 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빛과 온도의 변화입니다. 고양이는 계절 길이에 따라 멜라토닌과 세로토닌 분비가 달라집니다. 해가 길어지는 봄과 여름에는 에너지가 과잉되며 행동량과 예민함이 함께 증가합니다. 해가 짧아지는 가을과 겨울에는 활동량이 줄고 낯선 자극을 불편하게 받아들입니다.